안녕하세요, 니들입니다. 오늘 제가 평소에 낚시를 하면서 스티즈 SV 스풀에 대해서 궁금증이 좀 있었었거든요. 그 궁금증이 뭐냐면, 과연 스피닝만큼 SV 스풀이 커버가 될까라는 궁금증이 되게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ML대 SV 스풀을 갖고 있는 스티즈가 과연 스피닝은 어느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오늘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실험할 장비는요, 누구나 스피닝 장비로 가장 편하게 가지고 다니는 L대 스피닝 장비는 이그지스트 2003C 모델입니다. 그리고 라인은 우리가 모두들 쓰는 4파운드가 감겨 있고요. 4LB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스피닝 장비와 스펙입니다. 그리고 오늘 실험해볼 대상은요, 16스티즈 SV 모델이고요. 그리고 로드는 ML대, 모델은 글로리어스입니다. 그리고 라인은 8파운드예요. 8LB. 여기가 바닥이 시멘트 바닥이어가지고 3m 간격으로 나무로 표기를 해놓겠습니다. 오늘 제가 실험을 하게 될 루어는 우리가 스피닝에서 가장 많이 쓰는 16분의 1온스 타이니 플루크, 그리고 네꼬 리그, 네꼬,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쓰는 16분의 1온스의 미트헤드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장비로 실험을 해야 어느 정도 비교가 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트헤드 장착했고요. 제일 먼저 미트헤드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스피닝을 제가 던지는 게 어느 정도까지 나가는지 평소에 궁금했었는데 오늘 정확한 비거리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12m, 15m, 18m, 21m. 정확히 하면은 21.24cm네요. 자, 그 다음은 타이니 플루크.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장비 중에 하나죠. 6, 9, 12, 15, 18, 18m에서 약 1m 20cm가 더 떨어졌으니까요. 19m를 살짝 넘긴 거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실험할 거는 네꼬입니다. 2g짜리 싱커가 박혀 있고요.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이 쓰는 네꼬 리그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 네꼬 채비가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다 보니까 가장 많이 지금 거리가 나왔거든요. 21m 지점보다 1m 40이 더 나왔으니까 한 22m가 조금 넘네요. 자, 이제 우리가 궁금한 과연 SV 스풀 16 스티즈가 과연 이 16분의 1호수 타이니 플루를 얼마까지 날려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지금 ML대 스펙으로 던진 타이니 플루스 같은 경우는 15m 지점에서 대략 1m 70cm 더 된, 그러니까 한마디로 17m쯤 되는 거죠. 그럼 스피닝과 비교해 봤을 때 대략 한 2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실험하게 될 미트헤드 16분의 1호수예요. 미트헤드 같은 경우는 15m 지점에서 약 2m 10 정도 더 날라왔네요. 그러니까 17m가 넘는 거죠. 자, 오늘 실험의 마지막을 장식해줄 네꼬 리그입니다. 네꼬. 자, 이거 한번 던져볼게요. 일단 18m 지점은 넘겼어요. 추가적인 비거리는 1m 60 정도 더 나왔네요. 저희가 거의 20m가 날아간 거죠. 자, 오늘의 실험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스피닝을 던져보고, 그리고 ML대 스펙의 8파운드, 그러니까 16 스티즈 SV죠. 이 모델이랑 스피닝이랑 솔직히 비거리 차이가 꽤 많이 날 줄 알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3, 4m 정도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스피닝 같은 경우는 L대고고, 그리고 베이트 릴이 아니라 스피닝이기 때문에 비거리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멀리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베이트 피네스랑 스피닝 장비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도 생각하시고, ML대 스펙의 8파운드 라인이면 저는 스피닝보다 훨씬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스티즈 SV가 좋은 릴인 건지 생각보다 스피닝을 상당히 많이 커버해줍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재보니까 2m밖에 차이가 안 나요. 2m밖에 차이가 안 나요. 스피닝 던졌을 때보다 SV 또 ML대 스펙인데도 불구하고 스피닝으로 던지는 것보다 2m밖에 가지 않는다. 이러면 ML대 스펙으로도 충분히 스피닝을 쓰고 싶을 때 스티즈 SV 모델은 충분히 베이트, 그리고 더 생각을 하면 충분히 스티즈 SV 릴은 bait finesse도 가능한 릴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